근데 편차가 너무 심해요. 잘하는 친구들은 너무 잘하고 못하는 친구들은 너무 못하고.
너의 힘을 키워 다시 너와 연결될 수 있다면.
늘은 사람도 있고 안 늘은 사람도 있고.
너가 일부러 작게 부른단 말이야. 크게 부를 수 있는데. 너 보고 아! 해봐. 아! 유아 이거야.
I'm addicted!
이렇게 해봐. I'm addicted. 오! 유아 왜 못해 이거를?
I'm addicted. 끊임없이
더 세게! 더 크게 불러. 더 크게 불러.
표정 연습 무조건 너 눈 보고 너를 째려봐야 돼.
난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frame.
살짝 자신감이 있습니다.
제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서 꼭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해볼까요?
네. I'm addicted. 끊임없이 말을 걸어주는 나의 AESPA. 이런 교감 너의 존재 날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지.
소수 인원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Oh, 위험한 장난을 쳐 매혹적이지만 날
춤도 제일 잘 추고 노래도 제일 잘했고.
일그러져 버린 환영인 걸까.
채원이도 원래 잘했고.
감사합니다.
근데 편차가 너무 심해요. 잘하는 친구들은 너무 잘하고 못하는 친구들은 너무 못하고.
너의 힘을 키워 다시 너와 연결될 수 있다면.
늘은 사람도 있고 안 늘은 사람도 있고. 어우, 딱 나와버렸어.
너의 존재 모든 단어들 먹고 자라났지.
에스파는 나야, 에스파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 Monochrome to colors. 이건 ever evolution.
놀란 건 유연이? 좀 못하지만 애가 그 의지가 하겠다는 그게 너무 보였는데.
춤이랑 어쨌든 노래 연습을 하긴 더 해야 돼, 알지?
연습했쥬? 네.
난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flat. 내 모든 액션 어린 너의 힘을 키워.
내가 다시 추가로 합격을 시킨 이유는 너가 어쨌든 눈이 가는 매력 있는 표정이 나올 것 같아서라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연습을 했어? 노래 부르면서?
네.
했어?
네.
하나도 안 느껴졌어. 제 최애였는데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6명의 탈락자를 호명할 거야. 첫 번째 탈락자는 전유은, 전유은. 두 번째 탈락자는 고태희, 네. 강민지. 네 번째 탈락자는 이하영. 네. 자, 다섯 번째 탈락자는 최수민. 그리고 내가 마지막 탈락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도 정말 다 같이 가고 싶었는데 어쨌든 뭐 실력적인 부분은 당연한 거고 연습 그리고 태도 때문에도 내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 마지막 탈락자는
좀 걱정돼요.
제 이름이 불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마지막 탈락자는 유정이. 이제 우리랑 함께 할 수 없게 되었어. 뭔가 유정이를 뽑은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개선되지 않은 느낌?
아이돌이잖아요. 매력. 그 기준을 좀 많이 반영을 하려고.
하나 걸리는 것 같은데요?
보컬. 보컬. 아, 이게 안정적인 보컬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탈락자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잘하는 사람을 뽑지 않을까요?
첫 번째 탈락자 김정윤, 김민솔, 이시율. 너무 너무 수고했습니다. 자, 네 번째 탈락자를 호명하도록 할게요. 김민주. 자, 아직 두 명이 남아있고요. 총 3명의 학생의 이름을 부를 거예요. 다음 무대 9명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지막 한 명은
은채 언니가 1학년에서 라이브 제일 잘했다고 보거든요. 그래도 은채는 살겠지.
김수빈입니다. 김수빈입니다. 김수빈입니다.
Just control yourself. I'll give you everything,
진짜 수고했고 고마웠어.
all I got for you. I'm not the only one suffering.
잘해.
Just feels like I've used all my tears on you.
잘했어, 잘했어.
And if you can't control yourself,
너무 잔인하긴 한데 저를 만나서 그렇게 된 거죠.
there's no point using up
다른 선생님을 만났다면 다른 기준으로 그 친구들이 붙었을 수도 있겠죠.
And
제가 여기서 어떻게 보면 모험을 하는 거거든요.
been feeling down.
전 1학년을 진짜 폭탄을 싣고 가는 차처럼 만들 거예요.